일할 때 해줄게.
이래가 지금.
아까는 일, 일하는 흉내만 내기 때문에.
아, 여기는 창녕의 이름이 뭡니까, 우리 여기 이름이?
동네 이름이?
아니, 이, 이 여기 이름. 창녕에 있는 선배님 집입니다. 옛날 한옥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며 이곳에서 리모델링을 하여서 책이 있는 공간과 사람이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지막한 산이, 언덕 같은 산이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산이 있고 집 뒤에는 대나무 숲으로 되어 있는 아주 햇빛이 잘 들면서 아늑한 그러한
여기는 아파트나 이런 데 하는 거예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책을 읽고 글을 읽고
아, 예. 유연성 있게 자연 모습 돼가지고 너무 두꺼우니까, 예, 이게.
책 속에서 인생을 이야기하고
이, 이, 위에 이십 년도 넘으신.
책 속에서
아, 그래요. 이십 년도 전에
사람을 알고
우리 선배님 그
사람 가운데서 길을 찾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공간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께서 이거 직접
지금
이렇게 붙이는
어, 오전에 이렇게 그 문에다가 한지를 붙였는데 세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초보자의 모습이지만 아직도 그래도 볼만합니다. 이 한지에 옛날처럼 이렇게 대나무, 대나무를 넣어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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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 옛스러운 그런 모습을 재현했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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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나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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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보고요.
이 대나무를 보고 있으면은 옛날 집에서 어, 참 방문을 보면은 대나무 그림이 들어가 있는 그러한 것을 생각하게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정점이라고 할까요? 화, 룡, 정, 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작업은 저 공간에다가 벽지를 바르고 마무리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